안녕하세요. 그림책 ARTIST 오늘은 염혜원 작가 편입니다. 염혜원 작가의 작업을 몇 가지 해시태그로 정리해 봤는데요. 처음, 그리고 두려움, 가족, 성장, 이렇게 네 가지 해시태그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뭐든지 처음 시작할 때는 겁이 나고 잘 할 수 있을까? 나는 이걸 하기에 적절한 사람일까? 또는 새로운 사람이나 새로운 공간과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걱정이 많죠. 염혜원 작가는 그 처음 시작하는 아이를 응원하는 책을 여러 권 그렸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염혜원 작가에게 있어서 두려움은 낯선 존재에 대한 두려움이기도 하고 어떤 시간이나 공간에 대한 두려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처음과 두려움을 가장 많이 겪는 것은 어린이입니다. 그 어린이가 처음과 두려움을 돌파했기 때문에 성장하는 거겠죠. 그래서 염혜원 작가의 작업에는 자연스럽게 성장이라는 키워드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작가의 작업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또 하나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가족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 작가의 작업에 이 네 가지 키워드가 들어오게 됐는지 한번 작품을 통해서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가는 브루클린에 살고 있는데요. 16년째 같은 집에 살고 있다, 이런 인터뷰를 본 적이 있어요. 꾸준히 그림책 작업을 하고 있는데 작업 시간에 대해서도 한 인터뷰에서 읽어보니까 아주 이른 아침부터 해가 뜨고 한 정오가 될 때까지의 시간 동안 주로 작업을 한다, 이런 기록이 있었습니다. 부지런하고 또 꾸준히 한 공간에서 차분하게 작업을 진행해 오시는 그런 작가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인지 몰라도 이 작가의 작업량이 대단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책이 한번 출간될 때 그 책과 관련한 여러 단계의 모니터링도 거치고 또 그 작업이 완성될 때까지의 절차나 과정이 우리랑 좀 많이 다르거든요. 그런 것을 생각하면 염 작가님이 책을 내는 속도는 놀라울 정도입니다. 물론 그 중에는 본인이 그림을 그리고 글도 쓴 그런 작업이 있고요. 또 다른 작가의 글에 그림을 붙인 그런 그림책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작품들 좀 살펴볼게요. 어젯밤에 뭐 했니로 볼로냐 라가치상 픽션 부문에서 멘션을 받았고요. 또 야호 오늘은 유치원 가는 날로 에즈라 재키츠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물웅덩이로 참방으로 미국 아시아 태평양 도서관 사서협회 선정 문학상을 받았고요. 수영장 가는 날이란 작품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작가이기도 한데 샬롯 졸로토를 기리는 샬롯 졸로토 상을 받았습니다. 쌍둥이 언니와 자라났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쌍둥이 이야기도 잘 알려져 있죠. 두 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책은 쌍둥이는 너무 좋아. 그리고 두 번째 책은 우리는 쌍둥이 언니가 있습니다. 그 밖에 나는 자라요라든가 너무너무 무서울 때 읽는 책, 또 행복은 어디에나 있어, 최근에 출간된 으르렁 시리즈죠. 으르렁 이발소, 으르렁 소아과 같은 작품까지 아주 다채로운 작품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작가입니다. 염혜원 작가 작업 중에서 초기의 작업들을 보면 다른 동화책의 일러스트레이션을 했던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작업은 2000년대 초반부터 시작됩니다. 제가 본 작업 중에서 좀 인상적인 그림은 2002년 1월에 비룡소에서 나왔던 뭐든지 무서워하는 늑대라는 책에 그려진 일러스트였어요. 이 책은 안 로카르의 작업인데 염혜원 작가는 이 동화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안 로카르의 책도 이제 어린이의 공포를 다룬 이야기인데요. 여기에서 작가가 그림자를 아주 강조하는 그런 일러스트레이션을 보여줍니다. 이때 제가 또 아주 좋아하는 작품 중에 염혜원 작가 그림이 있는 동화책이 있습니다. 김종렬 작가의 날아라 비둘기라는 작품인데요. 김종렬 작가가 상당히 날카롭게 비둘기 눈으로 도시인의 삶을 보는 작업을 했고요. 글의 날카로움 못지않은 염혜원 작가의 일러스트가 좀 인상적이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본격적으로 염혜원 작가의 작품을 알게 된 것은 어젯밤에 뭐 했니? 겠죠. 이 작품은 미국에서는 2008년에 출간됐고 우리나라에서는 2011년에 출간됐습니다. 작가가 판화를 했던 그 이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이 작품을 딱 펼쳐보자마자 아주 압도적으로 드러나게 되는데요. 컴컴한 어둠과 또 그 사이로 들어오는 어슴푸레한 밤의 빛, 그리고 그 사이를 어떤 곰인형과 함께 누비는 아이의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으로 그려져 있는 염혜원 작가 특유의 색감과 어떤 질감이 살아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2013년에 윤희정 작가가 글을 쓴 그림자는 어디에서 왔을까라는 작품에도 작업을 했는데요. 이 작업 같은 경우는 전집에 실려있는 작업이었어요. 그런데도 외국에서 출간이 됐습니다. 미국에서 출간됐고 그때 Show Me a Shadow라는 이름으로 출간이 됐는데 제가 이걸 보다가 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글 작가 이름이 틀린 상태로 출간이 됐더라고요. 그럴 정도로 아직 우리나라 책이 해외에 이렇게 잘 출간이 되고 그걸 가지고 우리 작가가 소개되고 이런 일들이 순탄하게 이루어지지 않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도 염혜원 작가는 2010년대 초반에 매우 왕성한 활동을 벌이면서 여러 권의 책을 해외 시장에 출간합니다. 작가 작업 중에서 쌍둥이는 너무 좋아하는 2011년에 출간됐죠. 우리나라에서는 2014년에 출간됐고요. 그리고 야호 오늘은 유치원에 가는 날이 2012년작이고 국내에서는 2013년에 출간됐습니다. 그 밖에 우리는 쌍둥이 언니가 2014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제 원서 출간 기준이에요. 우리나라 번역은 보통 한 2, 3년 정도 뒤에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너무너무 무서울 때 읽는 책이 2015년, 그리고 물웅덩이로 참방이 2016년, 나는 자라요, 김희경 작가의 글이죠. 김희경 작가는 볼로냐에서 라가치상을 받았던 글작가이기도 합니다. 이 나는 자라요가 2016년, 그리고 제리 와츠의 글에 그림을 그렸던 A Piece of Home이 2016년 작입니다. 지금 제가 2016년 하면서 세 권이나 말씀드렸어요. 이 작가의 작업의 속도와 어떤 작품의 수가 제가 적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대단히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작가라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출간되지 않았지만 아주 아름다운 작품이 있습니다. 일각돌고래라고 부르는 뿔이 하나 있는 날카로운 뿔을 가진 돌고래가 주인공인 작품인데요. 이 책이 Someday Narwhal이라는 작품인데 2017년에 출간됐고 국내에는 아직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영장 가는 날이 2018년, 멍멍이는 멍멍이가 2019년, 또 그 사이에 The Clever Little Witch라는 그 책이 있는데 이 Clever Little Witch도 국내에는 출간이 되지 않았어요. 근데 아시아계 작가죠. 몬티반이 글을 쓰고 염혜원 작가가 그림을 그렸습니다. 작가의 인터뷰 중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초기에는 같은 아시아 작가의 글 작업에 그림을 그리는 것에 대해서 약간 고민을 한 기간이 있었다. 왜냐하면 본인도 아시아계 이주자로서 미국의 그림책 시장 안에서는 소수자인데 이제 아시아계 작가의 글과 아시아계 작가의 그림으로 된 책이라는 것이 뭔가 아시안이라는 정체성을 앞에 놓음으로써 그렇게 인지되는 것이 아닐까. 그 작품 자체의 아름다움보다는 아, 이것은 아시아계 작가들이 한 작업이야, 이렇게 되는 것에 대한 약간의 고민을 했었다고 해요. 그런데 염혜원 작가가 자신의 작업을 한 권, 두 권 쌓아갈수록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이라든가 또 이주자로서 느끼게 되는 다양성에 대한 고민이 더 적극적으로 변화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른 그 아시아 국가의 이주자의 글, 이런 글에도 작업을 하게 됩니다. 으르렁 이발소 작품이 2020년 작품이에요. 그리고 2022년에 으르렁 소아과가 나옵니다. 이 두 권은 이제 약간 연작처럼 앞으로 또 어떤 으르렁 시리즈가 나올까 기대하게 하는 작품이고요. 그 사이에 I am a Bird, 호프림의 글의 그림을 그린 작품이죠. 또 행복은 어디에나 있어. 이것은 브루스 핸디의 글의 그림을 그린 작품입니다. 이 작품이 출간됐어요. 그리고 국내에 아직 번역되지 않은 Grandpa Across the Ocean이라는 작품도 아주 아름다운 작품인데 2021년, 그리고 Not Little은 2021년, 그리고 2022년에 두 권의 책이 나옵니다. 아직 국내에는 출간되지 않은 책들인데, 지금 염혜원 작가 작업을 제가 쭉 이렇게 연보처럼 불러드렸는데요. 작업량도 그렇지만 작업했던 상대방 그 글작가들의 국적이라든가 또 그들의 어떤 글을 써왔던 이력이나 배경도 대단히 다채롭습니다. 우리나라의 김용택 선생님 작업부터 여러 아시아계의 미국인 작가들, 또 그런가 하면 청소년 소설 분야에서 좀 괄목할 만한 작업을 했던 어떤 문학적인 작업을 하는 작가들의 작품까지 여러 작가와 함께 협업을 하면서 대단히 좀 인상적인 그림책을 내놓고 있는 그런 작가입니다. 이렇게 많은 작업을 했던 염혜원 작가 작품에 대해서 저희가 좀 구체적인 작품들을 들여다보면서 2부에서는 이야기를 할 예정이에요. 염혜원 작가는 아침에 일어나서 마당에 있는 나무와 풀들에게 물을 주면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해요. 그리고 본인이 한 집에서 16년째 살았다고 하는데 그 집은 100년 된 집이라고 합니다. 지은 지가 100년이 넘은. 이렇게 오래된 집에서 한 동네에서 거의 매일 규칙적인 루틴을 반복하면서 작업하는 염혜원 작가의 성실하면서도 섬세한 작업, 과연 어떻게 하나의 일가를 이루게 되었는지 이제 2편에서 본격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